안녕하세요, 나슈갬입니다. 2019년 6월 17일 월요일 다시 한 주가 시작을 했고요. 매수매도 약하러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달러가 약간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을 보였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에 비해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수가 살짝은 빠질 수 있다라는 어느 정도 가정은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뭐 생각보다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생각보다 많이 빠지진 않으면서 외국인이 그래도 이제 현물을 매도하고는 있지만 선물을 갖다가 매수하고 있다라는 이제 긍정적인 부분이 살짝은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비차익 순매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제 요 마이너스가 이룬다고 해도 똑같아요. 플러스가 나온다고 해도 대차가 증가를 하면 다시 주가는 내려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차익 순매수 같은 경우가 지금 마이너스가 나왔죠. 요게 마이너스가 나와 있는 상황인데, 대신에 요게 이제 마이너스가 나왔지만 대차가 감소를 한다라고 하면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 야간 지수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살짝 올라 있는 상태고, 선물 지수 같은 경우도 어쨌든 양봉을 갖다가 나타내고 있는 그런 흐름이고, 달러 같은 경우는 지금 또 살짝 아직도 안 내려갔어요. 요게 이제 떨어져 줘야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는데, 요게 지금 떨어지지는 않고 있단 말이에요. 떨어지지는 않고 있고 이제 살짝 올라기는 했는데, 이제 외국인 같은 경우는 선물은 매도를 했어요. 선물을 매도를 해놓고 현물인 이 선물 같은 경우는 어쨌든 전체적으로는 매수를 했다. 그렇기 때문에 상방으로다가 베팅을 한 거고, 달러는 하방으로다가 베팅을 한 거예요. 일단은 잠깐만 봤을 때는 그렇다라는 얘기예요. 뭐 변동성 지수 같은 경우도 엄청 크게 나타나고 있는 상태는 아니라서 옵션으로다가 뭐 장난을 친다거나 이러지는 않고 있고요. 여전히 금 같은 경우는 안전자산으로서 달러는 이제 금리 인하 위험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올리지는 못할 것이다라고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있고요. 금 같은 경우는 그에 비해서는 적게 올라가긴 하지만 뭐 얘네들은 환율에 따라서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으니까 이제 금으로다가 조금씩 이동해가는 모습들을 갖다가 계속해서 제가 지난번부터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유가는 50달러 이상을 꾸준하게 일단은 지켜주고 있다라는 것 때문에 그 아래로 내려가면 좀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개인들 매수세가 이제 좀 약해졌죠. 코스닥을 보지 말고 일단 코스피부터 봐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개인들 매수세는 조금 많이 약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갭을 띄우고 올렸다가 내리고 뭐 이런 식으로다가 개인들을 갖다가 조금 흔든다라고 하면 개인들은 더 이상 붙지 않을 것이다라는 어느 정도의 계산이 깔린 걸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많이 올라가지 못할 거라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금융투자가 또 현물을 매수하기 시작을 했죠. 금융투자가 붙었다는 얘기예요. 연기금도 물론 붙긴 했지만 금융투자가 붙었고, 금융투자가 선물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나중에 또 얘네들이 어느 정도 물량을 빼낼 거기 때문에 뭐 급등이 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오히려 급등이 간다라고 하면 매도로다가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다가 보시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아쉬웠던 부분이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 지난주에 대차가 증가를 했었죠. 대차가 이렇게 증가를 하면서 아, 오늘은 주가를 갖다 올리지는 않겠구나 라는 정도의 생각만. 그렇다고 해서 많이 증가했던 건 아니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 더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싸우는 구간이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증가하고 마이너스 되고 증가하고 마이너스 되고 증가하고 마이너스 되고 이렇게 싸우는 구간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일부러 흔들어 주는 거죠. 그러고 나서 올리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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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매도를 했죠. 그리고 지금 요 부분부터는 살짝 빼면서 지금 감소를 시켰던 거란 말이에요. 당연하게 빼면서 감소시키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여기서는 살짝 빼면서도 증가를 시켜서 아, 오늘은 조금 더 내려갈 수 있겠구나. 내려가는 거 보면서 이제 여기서 플러스가 나오는지 마이너스가 나오는지가 상당히 중요한 그런 자리가 됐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플러스가 나올 거라는 생각은 별로 안 들어요. 나온다고 하더라도 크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고요. 나와도 살짝 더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 제가 지난번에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한 번 더 이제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린다라고 하면 오늘은 달러보다는 코스피부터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코스피 같은 경우가 지금 여기서 내려가면서 요 부분에서 찍었는데 여기서 내려가는 걸 보고선 아, 그러면 요 라인까지는 우리가 열어두고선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다시 이제 바닥을 갖다 다지기 위한 요 내려가서 사실은 조금 오버까지 생각한다고 하면 다시 2050선까지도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요 아래쪽까지도 해서 여기까지 내려갔다가 올 수도 있는 상황. 그렇게 되면 오히려 더 좋아요. 그러면서 대차가 감소한다라고 하면 바닥을 좀 다지려고 하는 내려가는 거. 바닥을 다지면서 대차를 상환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려간다라고 하도 우리가 주의해서 볼 건 뭐냐면 그냥 무작정 내려가니까 매수, 내려가니까 매수가 아니고 내려갔는데 대차가 증가를 했어요. 내려갔는데 여기서 대차가 마이너스 감소를 했어요. 또 내려갔는데 감소를 해요. 그러니까 계속 여기서 뭐 이렇게 타고 있는데 마이너스가 꾸준히 이루어지면서 대차 마이너스가 이루어지면서 한 추세 라인을 갖다가 탄다라고 하면은 거기서는 매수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매수한다라고 해도 한 번 더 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뭐 이 라인에서 계속 놀아요. 이런 식으로다가 이 라인을 놀다가 근데 대차가 감소를 해가지고 아, 여기가 이제 올라가겠구나. 근데 여기서 대차를 증가시키면서 한 번쯤은 또 빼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대차 감소되는 거 다시 보고 또 잡으면 돼요. 근데 그런 식으로 다 대응하시는 거예요. 대차 감소하는 물량, 감소하는 지점에서의 이런 식으로 횡보가 이루어지면서 내려가는 것들은 나쁜 증상은 아니다. 그러면서 이제 개인들이 또 붙는 경우가 있죠. 대차를 감소시켜야 되는데 대차를 감소시키면서 자기들이 해야 될 일은 뭐냐면 대차를 감소를 시키면서 매집을 해야 되는데 매집이 안 돼요. 개인들이 자꾸 따라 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차를 갖다 아예 모르겠다. 대차를 여기서 증가를 시키고 이렇게 내리는 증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개인들 같은 경우는 다시 빼서 내린다라는 이제 뭐 그런 것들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요 정도로 보고요. 그리고 코스닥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도 역시나 코스피가 내리면 같이 내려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코스닥 좀 내려왔죠. 그리고 오늘은 이제 코스닥 150을 볼 거예요. 코스닥 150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거 회색 화살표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회색 화살표가 여기서도 보시지만 이렇게 회색 화살표가 나온 날 이렇게 빠집니다. 회색 화살표가 나오면서 빠진 날에 다음 날에 이 윗라인을 갖다가 돌파를 못 시켜주면은 시간이 흐르면서 이런 식으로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짧은 시간 안에 요거를 돌파를 시켜줘야 된다. 근데 지수가 돌파를 해야 되는데 달러가 돌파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달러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약간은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코스닥 150 같은 경우는 물론 코스피가 올라가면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그 올라가는 폭이 조금 더 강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빠졌는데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내일 그냥 요거를 딱 돌파해서 이런 양봉이 나와주는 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입니다. 최소한 코스닥 150만이라도 코스닥이나 뭐 코스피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해준다거나 아니면은 요 중간 라인까지는 제가 항상 그랬죠. 이 중간 라인까지는 어쨌든 온다. 그러면 여기가 손절 라인이 돼야 되는가 아니면은 여기를 뚫어 올릴 수가 있는가, 이제 그거에 따라서 생각을 조금 여러분들이 다르게 하고 보시는 게 좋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지금 상황이 어떠냐면은 요거를 한번 볼게요. 제가 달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달러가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안쪽 여기 요 라인에 여기를 뚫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요날 한 틱 차이로 뚫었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뚫어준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선 이제 요 라인을 타면서 지금 이렇게 올라갔죠, 달러가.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이런 돌파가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주가는 떨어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기도 똑같이 회색 화살표 나왔었죠. 회색 화살표 나왔었죠. 회색 화살표를 나오고선 요날 뚫어 올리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내려가겠구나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러면서 사실은 요 라인을 깨고선 여기까지 갔으면 했는데 여기서 또 받고 여기서 지지를 받아버렸죠. 지지를 받고선 올라왔는데 그래도 여기까지밖에 못 올라왔으니까 안심하셔도 된다. 그리고선 여기 나오면서 내려갔어요. 그래서 아, 괜찮다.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냐면 변수라는 게 항상 존재하는 거예요. 여기서 못 올라왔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까지 올라오는 구간이었는데 그 다음날 사실은 이 아래쪽에 형성이 돼야 내려갈 수 있는 그림이 나오는데 이 아래쪽에 형성되는 게 아니고 살짝 지지를 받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날 금요일 날이었죠. 금요일 날 요 라인을 갖다가 뚫어 올렸죠. 시가상으로다가 여기 시가가 말씀드렸을 때 1040원. 근데 여기서 1045원. 요 한 틱 차이가 되게 중요해요. 한 틱 차이로 뚫어 올렸기 때문에 오늘은 달러가 상승할 수 있는 그림이 나왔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추세 라인을 갖다가 이 직선 추세 라인 말고 곡선 추세 라인 같은 경우도 지금 어떻게 보면 삼각 수렴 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뚫어 올릴 수도 있지만 반대로 맞고선 떨어질 수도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의 대차 물량 확인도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와, 못 들어올릴 것 같은데 이제 대차가 많이 증가를 했다라고 하면 이제 뚫어 올릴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달러가 뚫어 올린다는 얘기는 주가가 빠진다는 얘기죠. 근데 개인들 매수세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도 반대 방향 쪽으로다가 달러를 갖다가 이동시키지 않을까라는 이제 개인적인 바람과 생각을 담아봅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해서 업종 차트하고 달러 차트 마무리하도록 하고, 이제 제가 매수 매도한 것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또 요즘에는 제가 일들이 많아갖고 제 시간에 방송을 못 시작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칠판에 먼저 적어놓거나 아니면 카톡방에다가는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장 시작하면서 이제 오늘 방송은 조금 늦게 시작할 수 있으니까 이제 제 팬 가입돼 있으신 분들 카톡방 따로 있죠. 거기에 오신 분들한테는 제가 오늘은 방송을 좀 늦게 시작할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시작하자마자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전량 매도를 동성제약을 전량 매도를 했고 부방을 분할 매도 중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방송을 켜기 전에 완료된 게 뭐냐면 추가 매수가 된 거, 한진칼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비싸게 사진 않았어요. 비싸게 사진 않았고, 한진칼 같은 경우는 이달의 종목이라서 제가 한진을 적어놨었죠. 근데 저는 한진칼이 있기 때문에 한진을 사지는 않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한진 같은 경우도 제가 산 라인이 조금 더 떨어졌네요. 제가 산 가격보다는. 제가 38,400원에 매수를 했는데 가격이 조금 더 떨어져서 마감을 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 아래쪽에 지지라인이 있는 거, 추세 지지라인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하락 추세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돌려 세울 수 있는 수급이 나와서 매수한 건 아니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수급이 나와서 매수한 거. 대부분 제가 매수를 할 때는 노란색 자막에 적으면서 수급이 나왔던 걸 매수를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수급이 나올 것이다라는 거를 어느 정도 그냥 예상을 하고 매수를 한 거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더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추가 매수를 했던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전량 매도했던 종목 같은 경우는 동성제약. 뭐 대부분 보면 이슈가 나오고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은 더 올라갈 거다, 이제 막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갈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경험이 어느 정도 있어요. 상한가를 치고 나서 그 다음날 오히려 갭이 많이 뜨면요 무조건 내려와요. 웬만하면. 그래서 제가 더 간다고 하더라도 분할 매도로다가 대응을 해놓고 그 다음에 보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지수가 약간 하락할 것이라는 거를 예상을 해놨기 때문에, 아, 지수까지 빠지는데 얘 혼자 올라가지 못할 것이다라는 예상 때문에 전량 매도로 대응을 한 겁니다. 이거는 시가의 전량 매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 그냥 좀 더 올라가더라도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그 위에 저항대가 분명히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는 못 들어올릴 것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올라가더라도 나중에 조금 더 내려왔다가 이제 상한가를 쳐놓은 거를 갖다가 어느 정도 중간 라인까지도 와서 중간 지지대까지 받은 다음에 거기서 지지를 확인하고 다시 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일단 매도를 해놓은 겁니다. 전량 매도를 해서 대응을 했고, 매도 안 했으면 엄청나게 빠졌죠.
그리고 금요일날 매수했던 부방 같은 경우는 오늘 대박이 났죠. 부방 같은 경우 제가 종가에 베팅을 할까 말까 고민을 했었죠. <laughs> 이거를 종가 베팅을 할까, 오히려 저는 에이프로젠 KIC를 갖다가 종가 베팅을 하고 부방을 종가 베팅을 안 했습니다. 이게 웃긴 거란 말이에요. 세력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꼭 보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아마 여러분들도 드실 거예요. 제가 계산했던 라인이 있었어요. 근데 에이프로젠은 계산했던 라인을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매수를 했던 거고, 부방 같은 경우는 계산했던 라인을 살짝 벗어났어요. 그러니까 그 몇 틱 차이에 따라서 제가 항상 그거를 그 몇 틱 차이를 되게 중요시 생각하거든요. 몇 틱인데 어느 가격까지는 떨어지면 안 된다, 어느 가격까지는 올라가면 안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제가 세 번에 걸쳐서 부방을 했었죠. 그날 당일날만. 그래놓고도 매수를 종가에 안 했단 말이에요. 사실 종가에 했으면 더 대박이 났죠. 근데 언제 알았냐면 부방이 이제 뜰 것이다라는 걸 언제 알았냐면 시간외를 끝났을 때 부방을 이제 시간에 다닐까를 보니까 <laughs> 정지가 됐더라고요. 아, 그래서 정지 사유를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쿠첸하고 이제 회사 합병을 하려고 그러는데 쿠첸을 자진상폐한다. 여러분들이 자진상폐라고 하면은요, 자진상장 폐지 같은 경우는 대부분 호재로 다 받아들이는 게 좋습니다. 자진상폐는 얼마 가격에 내가 최소한 그 주식을 전부 다 매입해 줄게, 이런 개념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자진상폐 같은 경우는 이제 자주 있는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흔하게 있는 일은 아닌데 회사를 갖다가 내가 이 회사의 가치가 이만큼이 되니까 이만큼은 매수해 줄게라는 가격을 갖다가 딱 정해놓습니다. 자진상폐를. 그러면 단기적 호재로다가 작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쿠첸이 이제 부방에 합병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방이 모회사죠. 부방이 모회사다 보니까 부방은 당연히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고, 쿠첸은 그거보다는 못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쿠첸도 엄청 올라가더라고요. 쿠첸도 상한가는 못 찍었는데 상한가 한 틱 아래까지는 왔었죠. 근데 요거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제 부방한테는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쿠첸한테는 단기적인 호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쿠첸은 일단 얼마에 매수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정해놓은 가격이 있기 때문에 다시 그 가격으로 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똑같이 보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부방도 마찬가지, 굳이 더 올라가진 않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올라가면 어느 정도 매도를 해놓고 작은 물량만 가져간다든지 이 개수를 맞춰놔야 돼요. 이제 합병될 때 몇 대 몇으로 합병할 건지에 따라서 그 개수를 맞춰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더 좋아요. 그러면 딱 맞춰갖고 주식수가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알기로는 이제 부방 주식 2.2주를 갖다가 2.2주로다가 바꿔준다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쿠첸 주식을 갖다가. 그렇기 때문에 이 쿠첸 주식이 올라가는 거는 부방으로다가 합병이 돼서 바뀌기 때문에 이제 올라가는 거지, 사실상 쿠첸은 그 가격에 자진상장 폐지를 하면서 그 가격에 전부 매수해 주겠다라는 매수 가격이 정해진 거라서 다시 쿠첸은 내려갈 수밖에 없다 정도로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뭐 매수했죠? 그리고 분할 매도한 거 대우부품. 오늘은 이제 다른 종목들은 다 비실비실했어요. 그런데 이제 수소차 관련된 종목들 뭐 꼭 수소차가 아니더라도 이제 그쪽 관련된 종목들은 많이 올라갔다라는 거죠. 콤텍 시스템이 수소차 관련 종목이라는 건 아니에요. 콤텍 시스템이 수소차 관련 종목이라는 게 아니고 그쪽 5G 관련된 종목하고 이제 올라가기는 했는데 그 중에 이제 콤텍 시스템이 올라갔던 것 뿐이고, 그리고 이제 대우부품이라든지 오늘 올라갔던 종목들, 뭐 상한가 친 종목들에 보면은 그 뭐 풍국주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수소차 관련된 종목이었죠. 대우부품도 마찬가지로 수소차, 뭐 자율주행차 이런 것들 관련된 부속품, 자동차 부속품이라든지 뭐 이런 거 관련된 지금 회사들이 올라갔습니다. 이게 올라갈 줄 알았느냐? 몰랐어요. 저도 부방이 상한가 칠 줄 알았냐? 몰랐어요. 장 끝나고 정지될 줄 알았느냐? 몰랐어요. 하지만 제가 그냥 매수하는 거는 어느 정도 수급을 보고 차트를 보고 매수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노란색 자막에다가 오늘은 뭐 시노펙스랑 아남전자 적어놨었는데 제가 적어놓은 게 다 올라가진 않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종목을 선정을 하실 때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갖다가 제가 조금은 도움을 드리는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도 걸어놓지만 안 사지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이미 수익 중인데 그건 내가 수익 중이지 다른 사람은 아니니까 적어놓는 겁니다. 수급은 들어오고 있으니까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러면 나는 안 팔면 되는 거죠. 아니면 좀 더 위에서 팔면 된다라는 개념을 가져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렇게 대응을 하는 거고, 여러분들이 보면서 어쨌든 간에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이제 알려드린다라는 것 정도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뭐 장 자체가 올라갈 가능성보다는 내려갈 가능성이 조금 더 많아진 상황이고요. 여기에서 대차가 감소하는지를 확실히 확인해 주시는 게 좋을 거란 생각 드리면서 오늘 매수매도 요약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